지금 대한민국은 조용히 침략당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자본이 부동산과 정치, 언론 제도까지 깊숙이 침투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침략의 문을 열어준 공범입니다. 국민을 위한 정당이 아니라 중국을 위한 브로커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외세 침탈과 내부 배신자 모두 단죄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중국인들이 한국의 땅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소문은 더 이상 과장이 아닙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외국인 보유 토지 총 가치는 33조 4천억이 넘었습니다. 그 중에 41.2%가 중국의 소유입니다. 중국인들이 가진 필지가 무려 7,700필지, 여의도 면적의 7배 수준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중국인들의 토지 매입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 전체 보유 토지의 절반 가까이가 중국 자본으로 채워졌습니다. 불법 거래만 433건 중에서 192건이 중국인이었고, 전문가들은 이것을 단순한 투자로 볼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은 수도권과 해안선을 중심으로 전략적 매입을 확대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정부는 실질적 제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대출 규제, 세금 부담 속에서 소외되고 있고 토지의 공공성과 형평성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토지의 문제, 부동산의 문제가 아니라 국토 안보의 문제입니다. 자유국가의 토지가 공산당의 소유가 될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우리나라의 대출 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국내 금융기관을 통하지 않아도 중국인들은 중국 본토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한국의 주택과 상가를 현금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서울 성북구 단독주택이 119억 7천만 원에 현금으로 거래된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중국인들은 금융 규제를 우회하고 있지만 우리 국민들은 LTV와 DSR로 묶여서 내 집 마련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외국인들에게는 동일한 대출 제한과 소득 심사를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시장은 처음부터 중국인들에게 매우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대별 현황도 파악하지 않고 다주택자 규제는 불가능하게 되어 있고 세금 없이 여러 채를 보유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국세청에서도 외국인 보유 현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적 불균형은 자유시장 붕괴이고 국민의 주거권까지 침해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법안을 국회에서 지연시키고 있고 외국인 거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집주인 전세 사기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는 252건 중에서 40.4%가 중국인 소유주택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해 금액만 해도 123억 4천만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허그가 대신 갚는 대위 변제액만 해도 64억 원이 넘었지만 나머지는 회수조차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중국인 집주인들은 사고 직후에 중국으로 도피했고 수사기관은 아직 공식 수사조차 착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 대응이 늦어지면서 피해자들은 불안에 떨고 금융시장의 신뢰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국인 집주인의 전세금 편취 사건은 개인 범죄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허그의 대위 변제는 결국 국민 세금으로 충당되어야 합니다. 외국인이 전세금을 떼먹고 도주하게 되면 우리 국민이 대신 갚아주는 구조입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제도 개선이 아니라 금융정의의 회복의 문제입니다. 서해 5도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국가 방위의 전초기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뒤늦게 외국인 거래를 제한하기 전에 이미 많은 토지가 중국인 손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백령도, 연평도 등 전략 거점까지 중국 자본 침투가 진행되고 있지만 국토부, 해수부, 국방부까지 서로서로 다른 데이터를 운영하면서 제대로 추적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틈을 타서 중국 자본은 해양과 무인도까지 또한 제주 투자 이민제까지 전략적으로 장악해왔습니다. 반면 미국은 외국 자본, 특히 중국 자본을 자유를 위협하는 적의 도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텍사스 주에서는 중국, 북한, 이란, 러시아 출신의 부동산 구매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30여 개 주 이상에서 이 같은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주지사들은 국가 안보는 재산권보다 우선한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한국은 여전히 외국인 차별 논란을 이유로 손을 놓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국토는 무방비로 열려버렸고 주권은 중국 자본에 침식당하고 있습니다. 외국 자본을 방치하는 국가는 자유국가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라도 늦었지만 법과 주권이 온전할 때 자유가 보장될 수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거대 자본이 한국 금융시장에도 침투하고 있습니다. 알리페이는 카카오 지분을 19.18%를, 앤트그룹은 토스페이먼츠 지분을 7.71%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중국 공산당의 영향권 아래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민간 투자로 보지 않습니다. 사모펀드와 제3국 법인을 활용해서 우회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홍콩, 싱가포르, 케이맨 제도 등을 통해서 자금 출처를 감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소유주를 숨기기 위해 페이퍼 컴퍼니를 세우는 수법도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금융당국의 감시망을 벗어나고 국가의 전략산업까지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디지털 금융 등 핵심 산업이 표적이 되고 있고 중국의 목적은 기술 통제권 확보에 있습니다. 한국은 아직 전략산업 보호 체계를 세우지 못하고 중국은 기술과 자본을 결합해서 대한민국 시장을 잠식해 오고 있습니다. 자금 출처를 밝히지 않는 한 금융주권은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는 사이 우리나라 자유경제의 근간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더 이상 자유국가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허가를 받아야 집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인들은 통째로 땅을 삼키는 이상하고 괴이한 역차별 구조를 우리는 매일 목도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화교들의 부동산 소유를 막았던 이유를 오늘의 우리는 처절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생존권을 거래하면서 중국과 부당한 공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 대가로 이 나라의 주권을 조금씩 조금씩 내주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국가의 근간입니다. 중국 자본에 넘어간 토지는 중국의 영토 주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역사적 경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시대정신연구소에 후원해 주신 감사합니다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험한 세상 우리 함께 갑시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